90년대 중반 탄생한 메가 히트곡 홍보가 기가 막혀 서태지와 아이들과 1위를 놓고 경쟁했던 남성 듀오 육각수. 데뷔와 함께 가요계에 돌풍을 일으켰던 육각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일산에서 뭐 공장에서 먹고 자고. 그러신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밤이고 낮이고 구름도 찾았다가 하늘도 찾았다가 그렇게 엄청 돌아다녀요. 공장에서 먹고 잔다는 게 대체 무슨 뜻일까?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여기 남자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무거운 거는 제가 좀 해야 될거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장에서 일하며 지내고 있다는 육각수 조성환. 너무 빠졌어, 이 고난이야. 그는 어쩌다 공장에서 일하게 된 걸까요? 뜻밖의 장소에서 수상한 동거중이라는 육각수 조성환을 만나봅니다. 육각수 조성안이 2년 전둥지를 틀었다는 공장 건물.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공장 주변을 사성이는 조성안. 이건 멘붕이네. 큰일 났네. 대체 뭘 찾고 있는 걸까? 어, 어? 야, 꼴통! 야, 너왜 여기 있었어? 아, 나 진짜 꼴통! 아유! 야너 진짜 꼴통이라고 너 통에 들어가 있냐? 야너 때문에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조성환의 애를 태운 요 녀석은 반려묘 꼴통. 왜 이렇게 멀리까지 왔냐? 아이. 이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조성환. 자 이쪽으로 오시죠. 이곳이 저희가 사, 제가 사는 곳입니다. 음. 어, 넥슨. <laughs> 어, 어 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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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렉스 렉스 일로와 일로와 예, 여기 저 우리 경비, 경비 아저씨 예, 렉스 있고 렉스가 우리 경비견입니다 경비견 예. 가장 고향 중에 막둥이 막남이라고요 여기 있습니다 지금 몇 마리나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작업실에 있는 고양이는 12마리 많은 것 같지만 뭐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는 예 네, 저희 식구들이죠 뭐 고양이와 한솥밥을 먹은 지 수년째다 보니 이 많은 고양이들의 성격까지 다 깨고 있답니다. 얘네들 많이 먹으면 토해. 자, 이거 먹어. 줘. 자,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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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 어, 이거 완전 욕심쟁이네, 이거. 형꼴왜 뺏어 먹으려고 그래, 계속. 고양이 집사 노릇하느라 여행은커녕 외출하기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한 번씩 한두 번씩은 줘야 돼요. 아. 그는 어쩌다 이렇게나 많은 고양이들을 키우게 된 걸까요? 세상에서 고양이를 왜 키우나 진짜 싫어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고양이의 매력에 빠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뭐 너무 행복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마리, 두 마리씩 막 그냥 밖에 돌아다니는 애도 부상하니까 여기 데리고 와 가지고 키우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유기묘를 데려다 기르면서 자연스럽게 번식까지 이어졌죠. 갑자기 늘어난 고양이들의 하루에도 두세 번씩 청소하는 게일일 합니다. 고양이들과 기막힌 동고가 펼쳐지는 이곳은 애견 의류를 만드는 공장. 열 명의 집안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원장이뭐 한두 개요? 원단에 노란 띠 이렇게 둘러져 있는 거 있어. 그걸 벗겨 본대. 하나요? 여섯 개. 여섯 개? 재봉 기술이 없는 그에게 주어지는 임무는 주로 힘 쓰는 일. <laughs> 또 무거운 게도 들어야 이곳에서 발생하는 꾸은일들을 도맡아 하는 상황. 음. <laughs> 스티셔 때. 여기지? 음. 바로 조성환의 아내가 이 공장의 사장님. 정신없이 바쁜 아내를 위해 특나는 대로 일손을 돕고 있답니다. 이게 이제 수영복 원단이에요. 시원하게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잘수 있는 거. 바디필로우를 만들려고 이 원단을 지금 깔고 있는 겁니다. 다가올 여름용 상품 준비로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는 공장. 야, 뭐. 자 이게 저희 와이프가 판매하고 있는 애견 의류들이에요. 네. 공장에서 만들어진 물건들이 상품으로 판매되는 공간. 20대 해야지. 때부터 공장을 운영해 왔다는 아내. 공장 규모가 커지면서 매출은 늘었지만 그만큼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은 줄었답니다. 점심 시간이 되자 공장 앞마당에서 불을 피우기 시작하는 조성원. 일하시는 우리 누님들이 한꺼번에 한 방에 코로나 확진이 됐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격리 끝나고 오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고 지금 좀 컨디션이 안 좋아. 그래서 좀 고기 좀 해서 좀 드리려고. 고생한 직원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점심 메뉴라고 합니다. 자, 저 언니들 저기 오시라고 그래. 이거 저기 얼렁얼렁. 어, 오케이. 언니들 고기 드세요. 멋있어요. <laughs> 숯불에 구운 조성함표 삼겹살이 완성됐습니다. 일로와, 맛있 아이고, 잘굽네요 음악만 해오던 그에겐 <목소리> 낯선 분야였던 공장님. <목소리> <목소리> 고생하는 직원들에게 보탬이 되지 못했다는 미안함과 감사함이 담긴 특별한 선물입니다. 텔레비전 보던 사람을 이렇게 직접 보기는 진짜 연예인 본다는 게 어떻게 쉽지 않잖아. 나막 자랑했어. 우리 친구들한테. 아, 나 아, 맨날 그, 자랑해. 네. 우리 사장님 저기 응? 육박수라고뭐 그러냐고. 아, 흥보가 아, 기가 막혀. 그거 보면 다 알아요. 아이씨. 아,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직원들만이 흥보가 누릴 수 있는 특급 서비스. <laughs> 코앞에서 펼쳐지는 <laughs> 라이브 공연. 가 아이고 이 형님 동상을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분위기 띄울 때이 노래만한 게 없답니다 <laughs> 아, 장난 아니었어요 저 약간 저 이렇게 보시면 은 약간 탈모가 좀 있거든요 이거 그때 뽑힌 거예요 팬들한테 아 진짜라니까요 거짓말이 아니고 지금 들어도 흥이 절로 나는 멜로디는 금세 대중의 마음에 스며들었고 육각수는 돌풍처럼 나타나면서 90년대를 휩쓸었죠 헬기는 기본이었고요. 뭐퀵 서비스 오토바이에 급하게 뒤에 타가지고 스케줄 간 적도 있고, 아기들부터 그 다음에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남녀노소가 다 그래도 좋아하셨던 음악이 흥보가 기가 막혀서 눈만 뜨면 흥보가 기가 막혀를 불렀던 그 기억밖에 없습니다. 한창 인기를 누리던 때. 조성환의 갑작스러운 입대와 멤버였던 도미노의 일본 유학으로 비교적 짧은 전성기를 누리며 원 히트 원더 가수로 남게 된 겁니다. 갑자기 어디서 밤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민호 형 전화예요. 어? 아니 몇년 만에 민호 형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아 민호 형. 아 저기 성환아 나 민호 형 동생이야. 성환아. 민호 형이 병원에서 그러는데 오늘을 못 넘기실 것 같대. 설상가상 위암의 간경화까지 겹치면서 짧은 생을 마감한 도미노 재결합을 준비하던 찰나에 전해진 비보였습니다. 민호 형님이 없었으면 저는 가서 못했고요. 또 무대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모든 것들을 다 리드를 해주셨기 때문에 민호 형한 형의 그 빈자리가. 솔직히 지금도 커요. 하지만 조성환은 20년 넘게 육각수라는 이름을 걸고 홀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바쁜 공장 일을 뒤로 하고 지하철역을 찾은 조성환. 누군가를 기다리는 눈치인데요. 이장이 긴장이 됩니다. 예, 뭐 무슨 뭐 이등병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각 잡고 있어야 돼. 그를 이토록 긴장시키는 사람은 누굴까? 올 때가 다 됐는데. 어? 아, 왔어. 그런데 정체를 드러낸 건웬 젊은 여자. <laughs> 자, 제가 저기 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공주님. 지민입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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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저씨 딸 지민입니다. 아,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웃음> 예. <웃음> 아빠는 아니고 아저씨. 근데 딸. 그래서 아저씨의 딸인거죠. 예. 네. 피곤하겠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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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의 아내와 재혼을 하면서 아빠와 딸이 된지햇수로 5년. 아직도 딸 앞에만 서면 몸들바를 모르겠답니다. 말 한마디가 조심스럽대요. 뭐를 엄마한테 선물하면 엄마가 되게 좋아하실까? 현금이랑 상품권밖에 답이 안 나와요. 현금하고 상품권? <laughs> 엄마 보모을좀 사줄까 좀 생각 중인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솔직하게 뭐 말해. 뭐 엄마 진짜 안 입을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냥 목걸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목걸이. 결정했어. 아직은 어색한 분위기. 두 사람은 과연 친해질 수 있을까요? 아이 참. 아니, 그럼 뭐, 뭐좀 어색하죠. 지민이가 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지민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요. 아저씨 딸이라고 했잖아요. 그니까 그냥 아저씨 아저씨만 듣다가 아저씨의 딸 지민입니다. 뭔가 느낌이 아 지금 좀 소름 돋는데. 아나 이거 아 진짜 정신 바짝 차려서 살아야겠구나. 엄마의 생일을 앞두고 함께 외출한 두 사람. 그러니까 지민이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옷 같은 거 신발 있어? 어 신발은 새거네. <laughs> 아, 아저씨가 오늘 좀사줄게단둘이 나온 외출은 오늘이 처음. 아, 안녕하세요. 오늘만큼은 지갑이 두둑한 아빠가되어보기합니다이거예어데어괜찮어떻 이거 어, 는어때 <laughs> <에? 웃음> 이거 어게 되게, 어, 되게 아, 괜찮, <laughs> 이거 게어 이거 이거 어떻아 이거 게 이거 이게게 오, 괜찮네. 서로의 취향은 다르지만, 함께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큽니다. 어, 어때요? 오, 아유 진짜, 진짜 딱이다. 야, 이뻐, 이뻐, 이뻐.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아니, 지민이 이쁘다. 아, 잘 어울리네. 엄마 생일 핑계로 이렇게 지민이하고 이렇게 나오고 나니까 아, 되게 좋은데요? 예, 또 지민이 또 옷이나 뭐 이런 것도 이렇게 골라주고 사주고 하는 것도 아, 되게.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예, 아참 자주 와야 될것 같아요, 지민이하고. 야, 지민이가 잘 어울리네, 아, 옷이. 아, 아, 네. 이렇게 함께하는 <웃음> 시간들이 <웃음> 쌓이고 쌓여 가족이 되어가는 거겠죠? 눈코뜰 새 없이 바쁜 아내 곁에 있고 싶어 공장 안에 작업실을 차려놓고 지내고 오. 있는 조성환. 알았어. <laughs> 아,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인에서 부부로 함께한지 아, 5년째. 힘든 시기에 만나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 특별한 인연인데요. 통하는 게 많아 함께하면 늘 이야기거리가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털이 있나 잘 보고 먹어 아, 된다고. 털 날리고 동물들 우선 챙기고 그러시는데 너무 잘 이해 해 주고 더더 좋아하고. 내가? 응. 음. 너 처음 만났을 때딱 얘네 있네 두명 꿀통 구름이 만지라 음. 만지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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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도 못했어요. ]했어. 음. 너무 고양이를 싫어했었거든. 그리고 무서웠고. 고양이의 매력에 빠지게 해줬지, 혜령이가. <laughs> 그, 그 부분이 제일 잘 맞아, 고양이. 음. 고양이 얘기할 때만 둘이 신나. 우리 소개시켜줄 때 뭐랬는지 알아? 자기가 아는 음악한 남자들 중에서 전혀 음악한 남자 같지 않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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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시, 성실한 남자라고 그말 때문에 만난 거죠. 진짜 그래요. 보여주는 직업이라 제가 되게 챙겨줘야 되고, 뭐 행사가 있을 때든 외부에 뭐 이제 그럴 때, 옷도 챙겨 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아무것도 못 챙겨 줘요. 늘 제가 너무 바쁘니까 적당히 그냥 알아서 입고 가 그러고 뭐그 나중 오늘 어때 이래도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고 그냥 그냥 보내는 편이에요. 되게, 되게 미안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어떠다잘 이해해 주고 제가 하는 일을 우선 항상 해 주고 그게 저는 되게 미안하고 고맙고 하죠. 각자 한 번의 아픔을 딛고 만난 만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끈끈하다는 두 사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건 아직 결혼식을 못했다는 겁니다. 원래는 한 2년 전에 작게나마 스몰 웨딩으로 결혼식을 하려고 벌써 양가에 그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다 얘기가 된 상태예요. 양가에서 어른들이 혼인신고만 먼저 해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식은 올려야지. 그래도 해령이 드레스를 한번 입어야 될거 아니냐. 그런 얘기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벌써 2년이 흘른 거예요. 딸부터 어머니 또뭐 식구들 뭐 여동생 뭐할것 없이 정말로 다 챙기고 그런 너무 고생이 많고 공장에서도 회사에서도 너무 고생이 많고 항상 미안합니다 저는 항상 일도 사랑도 꼬여만 갔던 인생에서 가장 힘겨운 시기에 나타나준 고마운 사람 대중들에겐. 홍보가 기가 막혀의 육각수로만 각인되어 있는 가수 조성한의 진면목을 알아봐준 사람 역시 지금의 아내였습니다. 그 전에 뭐지? 다시? 다시? 응, 그거, 그거 좋아. 언제 그지? 이게 어? 내 목소리가 아니야? 아, 욕만이잖아 나 <laughs> 최근에 도 발라드 노래를 들어보니까 목소리 되게 예쁜 거예요. 여자들 되게 그 좋아하는 감성스러운 목소리 있죠 다른 사람 돼요, 완전히. 목소리 그래서 다시라는 노래를 또 들어보니까 아, 이 목소리였구나. 이런 거예요. 지금. 목소리 되게 예뻐요. 평소 목소리는 나야. <laughs> 노래할 때는 나야. <laughs> 또그 자들어 줘. 모두가 잠든 새벽. 작업실을 나서는 조성환. 그런데 공장 안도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너잠안 어, 자? 잠이 좀안 오나 봐. 아. 받아. 자, 갔다 와. 아이. 아, 아, 많이 벌어 와. 그래. 어나 아, 졸려 죽겠다. 나 지금 나도 지금 2시밖에 간못자 가지고. 그러니까. 아무튼 혜령아 너도 좀 자. 음, 운전 조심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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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딱아. 새벽 4시면 하루를 시작한다는 부지런한 부부 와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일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일어날 때까지 일하고 있을 때가 있고요 또 어쩔 때는 제가 자고 잠깐 자고 있을 때 중간에 와서 또한 한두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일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항상 미안하죠 그냥 진짜 부창부스라 했던가요? 부지런한 아내를 만나 부지런하게 살게 됐다는 조성환. 새벽길 달려 도착한 곳은 인천의 한 방송국. 출근길에 듣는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방송 시작 두 시간 전에 도착하는 게 그의 철칙이래요. 이곳이 이제 제가 라디오 진행하는 스튜디오입니다. 하루만 뉴스를 놓쳐도 따라잡기 힘든 게 시사 프로그램. 시사 시사 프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은 조금 그래도 양이 좀 얇네요. 이 대본만 한번 살펴보는데 한 시간이에요. 일단 빨리 살펴보는데 네, 그래서 지금 좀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부터 선별진료소에서 무료로 실시하도 그만큼 대본을 숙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려운 뉴스와 시사 정보도 공부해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육각수의 출발 경인 대행지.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경인대행진 육각수입니다. 불규칙한 아, 생활에 아, 익숙했던 아, 그에게 아, 공식 매일 공식 새벽에 아, 나와서 준비해야 하는 아, 방송이 쉽지는 아, 않았다고 해요. 엄청 준비를 많이 해요. 음. 저희가 7시에 방송 시작인데 어, 5시 반이면 새벽에 5시 반이면 도착합니다. 강수 씨가 그, 음악을 하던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새벽에 움직인다는 게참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아 자기가 노력하고 또 체질도 개선하고 전성기에 비하면 현저하게 줄어든 스케줄. 게다가 코로나 19로 인해 행사 무대마저 사라진 요즘 가수 조성환으로 설수 있는 소중한 자리랍니다. 바쁜 오전 스케줄을 마치고 다시 고향의 집사로 돌아온 조성환 고양이를 싫어했던 자신이 고양이를 12마리나 돌보는 집사가 될 줄은 꿈에도 짐작 못했다고 합니다. 길냥이 밥 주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발견되는데 아파요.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얘 병원만 한번 데리고 가보자고. 안 키우면 은 그냥 죽는 거야. 저 안에 몇 마리 있는지 알지? 얘까지만. <laughs> <몇> <laughs> 아니 저 마지막에 귀남이 들어올 때 영원히 얘까지만 이랬어. 흑당에 들어올 때도 영원히 개까지만이라 그랬고. 제 음악하는 형님들이나 동료들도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 많았거든요. 속으로 아, 고양이를 왜 키우냐? 아니, 키울 거면 개를 키우지 무슨 고양이를 왜 키워. 왜냐면 안으려고 하면 막막 막 이러거든요. 아, 뭐 저런 애를 뭐 하러 키워. 제가 뭐 선천적으로 뭐 그렇게 천사거나 그것도 아닌데 그냥 해령이 만나고 나서부터 더욱 더이 동물하고 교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바뀐 거죠. 짠 이게 뭘까? 잠 가만 이게 뭐야? 해령이 어, 사진인가? 뭐야? 하나 둘 셋. 자. 이거 언제 그렸어? 미술 전공자 딸 지민이가 그린 그림에 아빠가 빠진 게못내 서운하지만. 지민이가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이쯤에 내가 나오고 여기는 다 우리 X 고양이들 와. 우리 애기들을 다 넣으면 되겠네. 뭔 일이야? 아참 진짜. 언젠가 아빠의 자리도 채우시겠죠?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 지민이 와, 아 지민이 고생했어. 아 가정에서도 또제 삶에서도 또 우리 가족의 삶에서도 확실한 그런 육각형의 완전체가 될수 있도록 정직하게. 아름답게 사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됐습니다.